아이고, 김장철만 되면 온몸이 쑤시는 우리 어머님, 배추 절이는 게 세상에서 제일 힘들어요. 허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여러분 혹시 저처럼 배추 절이는 거 너무 힘들어서 쿠팡에서 절임배추 살까 말까 고민하신 적 있으세요? 솔직히 저도 그랬거든요. 아, 쿠팡 절임배추 편리하긴 한데 왠지 찜찜한데 하면서 말이죠. 버무리려고 김치속 다 준비했는데 절임배추가 늦게 오면 어쩌지? 너무 절여졌거나 아님 완전 생배추면 어쩌지? 배추가 맛이 없으면 또 깨끗하게 안 씻어져서 오면 어쩌지? 등등 걱정이 많지요? 그래서 말입니다. 제가 쿠팡 절임배추의 리뷰 1만 개를 분석해서 4.5점 이상의 믿을 만한 상품을 정리했습니다. 리뷰는 작년 10월에서 올해 2월까지의 리뷰를 기준으로 했으며 전체 평점에서 미달이거나 점수가 낮은 상품은 피했습니다. 다음에 5가지 상품과 유기농 상품 1개는 비교적 안정권에 듭니다. 물론 마지막 결정을 꼼꼼하게 쿠팡 페이지에 들어가서 보고 필요하면 전화도 해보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볼까요? 5가지 상품의 전체 비교표입니다. 그리고 5개 상품의 리뷰 비교표입니다. 첫 번째 상품은 해가온 해남입니다. 씨앗부터 배송까지 전 과정을 책임진다고 합니다. 특히 김장용으로 가장 맛있는 91배추만 고집해 아삭함이 또렷하게 살아난다고 합니다. 절일 때 쓰는 소금도 중요하죠. 100% 신안 천일염을 사용합니다. 소금의 방사능 검사 인증서도 보유하고 있네요. 위생적인 시설에서 모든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집에서 하는 것보다 더 깨끗하게 3번에서 4번까지 꼼꼼하게 세척하고요. 품종도 시기마다 휘파람 골드 추광 겨울왕국으로 맞추고 수확 시기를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늦지도 않게 하고 붉은 황토는 배수가 잘 되면서도 뿌리가 잘 자란다고 하네요. 절임의 핵심은 16시간 저온 절임에 있다고 하네요. 상세 페이지에는 이렇게 생산자의 얼굴을 직접 걸고 품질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배송 또한 정확하고요. 100% 환불 보장제도 시행하고 있어요. 속이 꽉 찬 90일 해남 배추, 해썹 인증, 100% AS 보장이 1번 상품의 핵심입니다. 평점 4.67점, 리뷰 435개. 해가온 해남 절임 배추의 가장 좋은 리뷰 3가지와 그렇지 않은 리뷰 3가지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두메 영월입니다. 이 제품도 해썹 인증과 검사 성적서를 강조합니다. 강원도 영월 고랭지라는 강점이 있는데요. 해발 600m 이상의 추운 지방이라 껍질이 얇고 고소하다고 합니다. 4단계의 세척 과정을 거치고요. 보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최신 시설이고요. 질소냉장고 기계실까지 운영하며 품질을 유지합니다. 완제품 저온 냉장고까지 있습니다. 배송일자 확인 및 배송 안내이고요. 고객 응대 또한 철저히 합니다. 평점 4.71점, 리뷰 312개. 두메 고랭지 영월 절임 배추의 가장 좋은 리뷰 3가지와 그렇지 않은 리뷰 3가지입니다. 세 번째 상품은 학동농장입니다. 가장 먼저 언론에 많이 나온 믿을 만한 상품임을 강조합니다. 가격을 올리지 않고 변함없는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 압도적인 출하량으로 증명하네요. 맛이 검증된 배추죠. 세척 또한 꼼꼼하게 합니다.
품질 유지를 위해 공정을 체계화했다고 합니다. 소금은 100% 국내산 천일염만 고집하고요. 위생도 철저합니다. 연평균 25만 포기를 수확한다고 합니다. 전라남도지사 인증까지 받았네요. 모든 과정을 직접 참여하여 정성을 다하고요. 이 엄청난 수확량 보이시죠? 안전한 포장과 배송을 합니다. 구매 전 주의사항과 고객 응대 또한 확실하네요. 평점 4.74점, 리뷰 723개. 학동농장 해남 절임배추의 가장 좋은 리뷰 3가지와 그렇지 않은 리뷰 3가지입니다. 네 번째 상품은 속노란 괴산입니다. 이름처럼 배추 속이 노랗고 고소한 것이 특징입니다. 품종은 브란플러스라네요. 청정지역 괴산에서 직접 키운 배추만을 사용하고요. 간수를 뺀 신한 천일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깨끗한 세척 과정을 거쳐 흙이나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포장도 중요하죠. 튼튼한 비닐과 박스로 꼼꼼하게 포장합니다. 이곳도 김장 날짜에 맞춰 예약 주문이 가능합니다. 평점 4.53점, 리뷰 92개.
속노란 괴산 절임배추의 가장 좋은 리뷰 3가지와
그렇지 않은 리뷰 3가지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상품은 바로 강순의 명가입니다. 역시 위생은 기본. HACCP 인증 마크가 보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30년 노하우 김장명인이라는 브랜드 파워입니다. 명인의 손길이 닿은 듯 맛있게 절여진 배추의 모습입니다. 상품 받은 후에 주의사항이 있네요. 평점 4.62점, 리뷰 230개.
강순의 명가 절임배추의 가장 좋은 리뷰 3가지와
그렇지 않은 리뷰 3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이나 평점과 상관없이 안전이 최우선인 분들을 위해 특별히 찾아낸 상품입니다. 평창 꽃순이 유기농 절임배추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 바로 유기농 인증입니다.
국가가 인정한 제7만 994호이고요.
유기농 배추만 사용합니다. 소금 또한 간수 빠진 천일염을 사용합니다. 명인 인증서가 있는 분이 만들고요. HACCP 인증받은 곳에서 깨끗하게 검수 세척합니다. 특허와 FSSC 22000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배송 및 포장도 확실하고요. 마지막 유기농 배추는 리뷰가 아직 없습니다. 평창 생태마을이라고 검색해야 나옵니다. 여러분 리뷰 어떠셨나요? 저도 시댁이 전라북도 고냉지입니다. 이제 어머님이 연로하셔서 김장을 못하십니다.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배추가 싹 녹았다고 하십니다. 마을의 다른 밭에도 배추가 잘 안 되었다고 합니다. 작년 평점과 리뷰만 믿지 마시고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온 관계로 배추가 어떨지 꼭 확인하시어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어찌되었건 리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